안녕하십니까, 알스림입니다. 오늘 책 이야기 할 건데요. 제가 준비한 책은 나이 들수록 인생이 점점 재밌어지네요 라는 책인데요. 와카미야 마사코라는 일본 분이 지으신 책이에요. 이 마사코 할머니 1935년생이니까 분명히 할머니인데 결코 할머니 같지 않은 인생을 살고 계시네요. 이분은 60세까지 미쯔비시 은행에서 근무를 하시고 60세가 되어서 정년 퇴직 후에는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하세요. 그 컴퓨터를 배워서 그 컴퓨터로 자기가 프로그래밍하면서 create가 돼요. Create가 되어서 아이폰으로 할 수 있는 퍼즐 게임 앱을 개발하세요. 노인들의 스티브 잡스라고 불리는 이 마짱 할머니, 본인의 이름으로 책도 쓰시고요. 전 세계를 다니시면서 강의도 하시고 그리고 여행도 하시고 그녀의 삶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짱 할머니, 처음부터 끝까지 순조로운 인생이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다가 몇 번쯤 넘어져도 툭툭 털고 일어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한답니다. 할머니가 은행에 취직을 하고 처음 맡은 일 중에 하나가 복사하는 일이었어요. 그 당시 여직원들의 업무 중에 하나가 복사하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이 복사물들은 대부분 중요한 자료들이 많았죠. 회의라든지 중요한 정보들을 복사물로 공유를 하게 되는데요. 같은 위치에 있는 남자 직원들이 알 수 있지는 않았겠죠. 이 할머니 호기심이 왕성하잖아요. 복사하는 회의록 자료들을 그냥 복사만 하는 게 아니라 내용들을 슬쩍슬쩍 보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게 그 정보를 먼저 접하는 맛, 그런 거 있지 않았을까요? 복사라는 별 볼 일 없는 일, 스스로에게 어쩌면 도움이 되게끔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남녀 간의 구별이고 차별이 있는 이 시대에서 할머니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았어요. 비교를 하려거든 타인과 비교하면 자기가 불행하다는 걸 이미 아셨어요. 비교하려거든 과거의 나와 비교를 해서 지금 현재 내가 얼만큼 성장하고 있는가, 그걸 살펴보는 게 할머니의 지론이기도 하네요. 마사코 할머니, 40년 전부터 1년에 한 번씩은 꼭 해외여행을 가신다고 하는데요. 물론 경제적으로 계획을 해서 평범한 여행을 하세요. 패키지 여행, 그거보다는 자유여행을 즐겨하시는데요. 할머니는 여행을 하실 때 세 가지 즐거움이 있다고 그래요. 첫 번째는 어디를 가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행지를 찾는 거예요. 가서 뭘 하지? 라고 미리 계획을 세우는 단계가 있어요. 두 번째는 여행지에서 만나지는 어떠한 여러 가지 상황들, 그리고 본인이 보고 즐기는 것들, 느끼고 경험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을, 물론 할머니가 일본 분이시기 때문에 영어를 잘 못해요. 뭐 들고 가냐? 핸드폰 구글 앱을 딱 들고 가는 거예요. 구글 앱을 딱 들고 그걸 가지고 번역기를 가지고 그렇게 번역을 해가면서 부딪히는 여행의 일상들 몸으로 체험하죠.
그리고 여행을 다녀와서는 그 후기를 쓰고 인터넷이나 메신저에 올리는 역할들, 그리고 여행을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여행의 즐거움을 느끼고 있다는 거죠. 해외여행을 하는 이유는 해외에서 이국적인 문화를 젖으면서 자기 자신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열고 자기 자신의 가능성을 끌어내는 기회. 40년 전부터 1년에 한 번씩은 꼭. 지금은 할머니가 유명해지시면서 여러 나라를 방문하면서 강연도 많이 하고 계시지만 40년 전의 할머니의 모습, 40년 전에 그런 생각을 과연 할 수 있었을까요? 할머니의 호기심 정말 왕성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할머니는 본인이 고령의 나이이시면서도 어머니하고 같이 살면서 어머니를 간병하셨어요. 그러면서 어머니하고 간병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자유시간 어떻게 활용할까 하다가 컴퓨터, 인터넷을 접하게 되는 거죠. 세상에 할머니는 의미 없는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컴퓨터를 자기가 접하게 되고 지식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것들을 배우게 되고, 그리고 노인들을 위한 게임이나 앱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그거를 공부하고 프로그래머가 되어서 만들고 개발을 하고, 아이폰 게임을 개발했잖아요. 이러한 일들이 다 있어지는 것, 할머니가 공부를 하는 걸 좋아하고 호기심이 왕성했다는 거예요. 그 호기심에 뭐가 있었냐면 책이 있었다는 거예요. 늘 책을 즐겨보고 책을 즐거워하고 독학으로 공부를 시작을 한답니다. 할머니가 책을 통해서 컴퓨터에 대한 지식을 얻고 앱을 개발하기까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게 독서라고 그랬잖아요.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나이 탓을 하거나 포기를 하거나 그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할머니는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라는 정신으로 무장이 되어 있는데요. 용기를 내서 벽을 허물고 실제로 해보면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고 이 책에 적혀 있답니다. 할머니의 유난한 호기심, 일상생활에서 왜? 라는 의문을 가지고 왜 우리 노인들을 위한 게임이나 앱은 없는 거야? 컴퓨터를 지금 시작해서 좋아, 해보자. 일단 용기를 내고 그거를 실천적으로 옮기는 모습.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밖에 없다. 그리고 그거를 찾기 위해서는 내가 뭔가를 해야 되고 실천력을 가지고 움직여야 한다는 걸 할머니 이미 체험을 통해서 알고 계셨던 분이에요. 독서가 습관화가 되어 있다는 거죠. 할머니는 독서를 통해서 지적인 욕구와 호기심을 충족하는 그것뿐만 아니라 직접 실행에 옮겼죠. 실행에 옮겼기 때문에 6개월간이나 피나는 노력을 하셨고, 그리고 어쨌건 앱을 개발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노인들의 스티브 잡스라고 불려지며 마짱 할머니의 삶을 많이 본받고 싶어 하는데요. 인생의 삶이, 생명의 연장이 이제는 많이 길어진 시대에 살잖아요. 이제 할머니는 실패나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80이 넘은 나이에도 당당하게 자유여행을 선택하는 그 할머니의 용기, 그리고 앉아서 하는 독서 굉장히 중요하죠. 서서 하는 독서, 여행이라고 하시면서 몸으로 실천하시는 분이잖아요. 우리가 머리로는 뭐든지 할 수 있지만 몸으로 실천해서 움직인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할머니는 인생은 맛과 멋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인생은 코스 요리와 같다고 생각을 해요. 코스 요리, 전채 요리부터 메인 요리, 디저트까지 있다고 본다면 할머니는 본인은 지금 디저트를 맛보고 계신데요. 인생을 살아보니까 할머니한테 있어서는 가장 맛있는 요리가 현재 디저트라는 거죠. 그리고 뒤돌아가고 싶지도 않다는 멋있는 말씀을 하시네요. 인생의 코스 요리, 지금 나는 어디쯤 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저는 책 속에서 새로운 단어 하나를 만나게 되는데요. 마사코 할머니가 생각하는 단어, 인간력. 인간력이란 양심을 가지고 자신이 처한 상황을 고려하고 지금까지 경험을 살려서 사심을 버리고 조화로운 행동을 할 수 있는 힘이라고 소개하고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행동력을 키워야 하고 인간의 마음과 몸을 이해해야 된다고 소개하는데요. 여기 인간력 적혀 있거든요. 인간력이 좋은 사람이란 균형 잡힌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요. 어차피 사람은 사람들 속에서, 사람들 관계 속에서만 인간력을 키울 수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 인간력 향상에는 끝이 없다는 거죠. 할머니는 80이 넘은 지금도 인간력을 키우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는데요. 할머니는 그 중에 봉사활동 하시는 거, 봉사활동을 통해서 내가 몰랐던 세상을 알게 되고 다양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시기도 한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늙고 죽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요. 할머니도 인생에 싫은 일을 하면서 보낼 시간은 없다라는 어떤 지론을 가지고 계신데요. 할머니는 배움이란 스스로 생각하기 위한 레슨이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저 또한 죽을 때까지 재미있게 살고 싶은 사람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독서고, 그 중에 하나가 배움이고, 그 중에 하나가 호기심이고, 저는 유튜브라는 신문물이 제게 접해졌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0에서 시작해서 지금도 핸드폰 하나로 찍고 있거든요. 편집도 잘 못하고 말도 버벅거리고 앞뒤가 안 맞을 때도 되게 많아요. 있는 모습 그대로예요. 그렇지만 제가 세월이 흘러서 다시 되돌아봤을 때, 내가 나를 봤을 때, 누구나가 토마토는 토마토대로, 가지는 가지대로, 오이는 오이대로 역할이 있듯이 저는 제 삶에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시간을 쪼개 쓰는 게 제가 제게 주어진 즐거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짱 할머니, 직접 코딩을 하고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리고 앱을 개발하고 자신의 이름으로 책을 쓰고 세계를 돌아다니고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으로 삶을 잘 살고 계신 분이잖아요. 멈추지 않아요. 언제나 생각하고 행동하고 움직이는 이러한 모험심, 그리고 삶을 모험심으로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늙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늙지 않는 모습, 외모가 늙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늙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한 번뿐인 인생. 사람은 단 한 번의 인생만을 체험할 수밖에 없어요. 누구의 인생도 아니고 자기의 인생이라는 거죠. 자기 이외의 인생을 알고 싶다면 가장 중요한 거, 저는 독서 권하고 싶네요. 지적 호기심과 욕구가 많았던 마짱 할머니, 그것들을 그냥 가만두지 않고 늘 움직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길고 긴 인생이 마지막 순간에 왔을 때, 아, 내가 마지막에 눈을 감을 때 내 인생을 봤을 때 전처요리는 전처요리대로 맛있었어. 메인은 메인대로 정말 맛있었어. 마지막 내가 마시고 있는 이 디저트, 내가 맛보고 있는 디저트가 최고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인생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용기가 생기네요. 어쩌다 보니 스마트폰 게임 앱을 개발했다라는 마짱 할머니처럼 어쩌다 보니 지금까지 이제 저도 50이 넘는 인생을 살고 있거든요. 주어진 인생 할머니처럼 용기 있고 당당하고 모험심과 호기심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행 다녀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또 다른 여행도 계획해보고요. 또 다른 독서도 계획해보고요. 앞으로 내 인생에 있어서 어떤 일들이 주어질지 모르지만 좀 더 의욕이 충만해지는 시간이 아닌가 싶네요. 마짱 할머니 짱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